우리 서로를 축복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하고 서로를 축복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오늘은 제1, 2, 3 RUTC 응답의 영원, 우리 성령의 바람이 부는 교회, 영혼의 응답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하고 또 지식의 수준도 높아지지만 또 이 시대에는 진정한 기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찰리 채플린이라는 코미디언이 있었죠. 그런데 코미디언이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이제 병원에 갔습니다. 병원에 가가지고 제가 우울증이 있는데 어떻게 뭐 조금 회복되는, 어떻게 하면 치유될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하니까 그 의사가 찰리 채플린에 대한 그 영화 그걸 많이 봐라 그렇게 했는데 본인이 제가 찰리 채플린입니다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기쁨이 없습니다. 그렇게 코미디언이고 우리 웃음을 선사하지만 본인은 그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막 고통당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수천만 원짜리 침대를 샀는데 아일랜드학교도 불면증에 걸려가지고 잠을 못 자는 시대가 지금 곧 지금 시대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더 영적인 문제가 많아질 겁니다. 우리 AI 시대가 오면, 그죠? 편리하고 그런 시대가 많이 오지만 우리 인생에게 있는 이 영적 문제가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정신병 시대가 올 겁니다. 정신병 시대가 올 거고, 또 그것을 이제 견딜 수가 없어서 마약하고, 그죠? 중독 시대가 올 겁니다. 앞으로 그래서 큰 재앙의 시대가 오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예린교회 성도님들을 이 재앙을 막는 전도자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부르셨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복음 가진 우리 예린교회 성도님들이 아니고서는 이 재앙 시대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참된 복음 회복하는, 또 하나님이 위에서 주시는 힘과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첫 번째 대지는 우리 재앙 속에 있는 인생. 그죠? 모든 사람들이 우리 재앙 속에서 살아간다. 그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사단의 12가지 전략에 빠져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단의 첫 메시지가 뭡니까? 우리 인생들에게 향한 첫 메시지가 우리 창세기 3장이었습니다. 그죠? 너는 하나님 없어도 되는 존재다. 그게 사단의 첫 메시지였습니다. 지금도 동일한 메시지죠. 하나님 없어도 된다. 하나님, 하나님 하지 말고 하나님 안 섬겨도 된다. 그죠? 너의 인생은 너의 것이다. 그죠? 네가 하나님 될 수 있고, 네가 신이 될 수 있고, 네 안에 강한 영웅이 있고, 네가 붓다가 될 수 있고, 전부 다 여기에 하나님 없어도 된다는 여기에 다 빠져서, 그죠? 인생의 주인이, 그죠? 자기라고 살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 사단에게 잡혀버렸죠. 하나님 없어도 된다. 하나님 안 섬겨도 된다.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했던 사단의 그 말을 듣고 전부 다 어디 빠져버렸냐면 창세기 6장에 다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네피림, 네피림이죠. 그죠? 위에서 떨어진 자, 사단에게 붙잡혀서 사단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성공도 하지만 출세도 하지만 창세기 11장 어느 날 무너지는 거죠. 어느 날 우리 창세기 11장 바벨탑처럼 무너지는 게 우리 인생이라는 거죠. 이것을 해결해 보려고 그래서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에 보니까 어떤 사람은 이제 무속에 빠지기도 하고, 그죠? 막 답답하니까 여기서 벗어나려고 점술도 가지게 되고 또 큰 우상도 만들고 세워봤지만 섬겨봤지만 결국에는 우리 개인이 불신자 6가지 상태 속에 빠지게 됐다는 거죠. 마귀의 자녀로서 귀신 섬기고 귀신에게 붙잡혀서 여러 가지 정신 문제, 우울증, 불면증 막 이런 데 공황증 이런 데 빠져가지고 또 육신의 불치병 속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옥처럼 살다가 죽게 되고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게 되고 우리에게 있는 이 영적인 문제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대물림되는 여기에 모든 사람들이 빠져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로마서 3장 10절 말씀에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뭐라고 했습니까? 한 사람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고 로마서 3장 23절에는 뭐라고 그랬냐면 모든 사람이 뭐라고 했습니까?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에게 붙잡혀버렸다. 이 12가지 저주에 붙잡혀서 재앙 속에 살게 됐다. 이게 우리 인생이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되지 너무 감사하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뭐냐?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에게 큰 기쁨이 뭡니까? 무엇 때문에 기쁩니까? 그죠? 또 무엇 때문에 행복합니까? 그게 그죠? 한번 오늘 이번 한 주간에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막 육신적으로 뭐 해결되고 막 이런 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아니고, 우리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10절 말씀에 보니까요, 사탄의 12가지 운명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인생, 목자죠. 그죠? 더군다나 그죠? 육신적으로도 가장 힘든 사람, 그죠? 가장 소외된 사람, 그죠? 한밤중에 양떼를 지킬 만큼 너무 외롭고 가장 힘든 사람에게 누가 나타났냐면 목자들에게 주의 사자가 나타나게 된 겁니다. 할렐루야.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었다. 나타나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목자가 먼저, 제일 먼저 듣게 되었습니다. 그죠? 이 말은 뭐냐 하면, 그죠? 우리 인생이 구원받는 길은 행한 바 의로운 행위가 아니고 뭡니까? 우리의 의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 육신적인 것, 그게 아니고, 행위가 아니고, 우리의 가진 것, 그게 아니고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죠? 사람은 외모로 보지만, 외모를 보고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뭐를 보시냐면 중심을 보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별 볼일 없는 사람이었지만, 별 볼일 없고 가장, 그죠? 외롭고 가장 소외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죠? 그 목자들에게 먼저 주의 사자 보내시고 주의 영광이 나타나서, 그죠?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제일 먼저 우리 목자들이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감사하죠. 억만제약 중에서 가장 죽어야 될 가장, 그죠? 모자라는 우리들에게, 가장 비천한 우리들에게, 그죠? 대통령도 있고 막 장관도 있고 지식인도 너무 많지만, 그죠? 국회의원, 우리 교회는 국회의원도 없잖아요. 장관도 없고 박사도 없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셔서 12가지 재앙 속에서, 사탄의 재앙 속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리려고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먼저 우리 예린교회 성도님들에게 나타나게 하셨고, 이 복음을 237 5천 종족에게 전달할 자로 하나님 우리 예린교회 성도님들을 부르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입니까? 이게 여러분들의 기쁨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누가복음 2장 11절을 말씀해 보십시오. 그죠? 재앙 속에서 멸망 속에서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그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뭐냐? 그 내용이 뭐냐? 그게 오늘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입니다. 뭐가 도대체 온 백성에게, 온 세상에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 되느냐는 거죠. 뭐가 기쁨의 소식이냐는 거죠. 그 내용이 오늘 누가복음 2장 11절입니다. 그죠? 그 내용이 뭐냐면 오늘 뭐라고 그랬습니까? 다윗의 동네에, 다윗의 동네가 어디냐면 베들레헴, 그죠? 유다 족속을 통해서 메시아가 온다고 그랬는데 700년 전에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베들레헴에 메시아가 온다고 그랬는데 그 약속대로, 그죠? 구주가 나셨는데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게 우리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지를 저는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 없어도 된다고, 하나님처럼 된다고. 그래서 네피림에 빠져서 바벨탑처럼 무너지는, 그래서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에 이런 무속점술 우상에 빠져서 불신자 6가지 상태 속에서 멸망해야 될 우리들을 살리시려고, 그죠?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그죠? 우리의 구주가 되신 창조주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우리를 살리시려고 성육신 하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분이 누구냐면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 되신 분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 예린교회 성도님들 섬기고 있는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구주가 되는지를 저는 믿습니다. 그렇죠? 참 하나님이 되시고 참 사람이 되신 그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사 우리 인생의 12가지 저주를 해결하신, 그죠? 그리고 부활하셔서 지금 살아계신, 그죠? 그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이 기쁜 소식, 다른 것을 가지고는 이 일본의 재앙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죠? 하나님 만나기도 할 수 없고 사단 이길 수도 없고 저주 재앙을 이길 수가 없어요. 불신자의 여섯 가지 상태, 이 운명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죠? 없습니다. 정치가 아닙니다. 그죠? 정치가 해결할 수 없고요. 다 똑같은 놈 아니겠습니까? <laughs> 국민의힘이나 더불어민주당 다 똑같습니다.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죠? 하나님께 일반 은총으로 우리에게 주셨지. 그죠? 또 우리 복음 전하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죠? 보호창원에서 평안한 중에 고요한 중에 우리 대한민국을 또 전 세계 살리라고 하나님이 일반 은총으로 주신 거지. 그죠? 정치가 이 재앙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고요. 어떤 지식이 이 재앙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오직 복음 가진, 그죠? 참 하나님에서 참 사람이 되시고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죠? 지금 살아계신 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인생의 구원이 되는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죠? 이것으로 우리 예림교회 성도들을 구원하셨고요. 그죠? 이 복음을 전 세계에 전하기 위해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을 저는 부르셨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그래. 그래서 누가복음 2장 12절은 그 증거로 뭐라고 했습니까? 증거가 있는데 목자들에게 그 증거로 너희가 가서 뭐라고 했습니까? 강보에 싸여 구유에 있는 아기를 보려니 이것이 너희에게 뭐가 된다고 했습니까? 표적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죠? 이게 어찌 표적이 되는가? 헬라인들이 보고는 좀 뭐라고 하냐면 미련하게 보였다. 그렇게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죠? 아무 힘없는 왕궁에 태어난 것도 아니고, 그죠? 왕궁에 태어난 것도 아니고 어떤 귀족집에 태어난 것도 아니고 어디에 태어났다고 그랬습니까? 말구유에 태어났다. 구유에 태어나서 그 아기 말구유에 태어나신 그분이 어떻게 우리 구원자가 되느냐, 그죠? 그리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신 아무 힘없이 저주받은 아무 힘없이 능력적이 죽은 그 예수가 어떻게 우리 인생의 내 문제를, 우리 인생의 문제를 구원할 수 있냐는 거죠. 그죠? 막 로마 군인처럼 강한 사람, 영웅이 나타나가지고 그렇게 이제 헬라인들은 믿고 있었는데 뭐 말구유에 태어났죠. 십자가에서 아무 힘없이 죽으신 그 십자가가 어떻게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냐. 좀 미련하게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오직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선물인 것 같습니다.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고. 그래서 믿음 가진 자만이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말구유에 태어나신 아무 힘없이 지금도 여간빵도 없어가지고 잡을 그것도 없어가지고 말구유에 태어나신 그 예수가 우리 인생의 참된 구원자인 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은혜로 하나님께 구원받은 줄을 믿습니다. 지식인들이 미련하게 보이는 그 예수를 어떻게 믿게 됐는지 여러분들은 그죠? 최고의 은혜를 받은 사람인 줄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어쩌다가 이 구원을 받았습니까? 하고 <laughs> 서로를 축복합시다. 어쩌다가 이 구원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죠. 그죠? 어떻게 말구유에 있는 그 예수가 어떻게 우리 인생의 구원자가 되는가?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으신 그 예수가 어떻게 구원자가 되는가? 어떻게 믿는다고 우리가 구원받는가? 그죠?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인 줄 저는 믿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뭐라고 그랬습니까? 선물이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는 거죠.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거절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축복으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저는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장 13절 14절 한번 보십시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뭐 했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찬송했다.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 인생 구원받을 우리 인생들에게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의 이 복음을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다 누리고 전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할 일은 이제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 예림교회 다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 끝내놨기 때문에, 다 이루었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오늘 우리 장로님이 간절히 기도했더니 그죠? 우리 기쁨, 그죠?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죠? 우리의 기쁨을 바꾸기를 바랍니다. 그죠? 세상적인 것, 육신적인 것, 경제, 돈, 그런 것들이 아니고 정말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기뻐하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그리스도 한 분 때문에 충분하고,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그래도 목사님 다른 게 있어야죠. <laughs> 물론 있어야 되지만 진짜로 우리 기쁨이, 우리의 행복이, 우리의 모든 것과 전부가 그리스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스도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서 이제 40일 동안 설명하신 거 있잖아요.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성육신 하시고 십자가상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시고, 그죠? 이제 너희들은 염려할 거 없다. 모든 족속을 가져 제자 삼고 땅끝까지 증인되라고 했는데, 그죠? 그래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40일 동안 설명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일, 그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 그죠? 그게 칠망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간절히 알도록 설명하신 게 뭐냐면 칠망대입니다. 성삼위 하나님, 그죠? 보좌의 축복 9가지, 삼시대, 그리고 위에서 주시는 5가지 힘, 그죠? 공중권세 꺾는 우리 힘, 그죠? 그거 또 CVDIP 3가지 뜰, 그죠? 그 칠망대를 설명하셨고요. 그죠? 그리고 칠여정, 우리 칠이정표, 우리 매주 9시마다 우리 참 감사하더라고요. 그게 옆으로 찾아보려고 그러면 좀 그런데 9시마다 그거 계속 올려주니까요. 제일 먼저 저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힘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7가지 있잖아요. 777 그거 문서로 올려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읽습니다. 읽고 그리고 우리 오늘의 우리 기도의 성구 붙잡고 우리 성도님들을, 그죠? 우리 내용 그 명단을 놓고 계속 기도하니까 참 행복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777 그 7망대 7여정 7이정표 있잖아요. 그거를 가지고 조금만 기도하면 돼요. 삶을 가지고 기도하면 됩니다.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 삶을 가지고 산에 갈 수 없잖아요. 우리 예림교회 성도들이, 그죠? 업을 놔두고 24시간 산에 갈 수 없기 때문에 24시간 바꿈을 가지고는 일을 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삶을 가지고 하면 됩니다. 아침에 눈을 딱 뜨자마자, 그죠? 우리 7망대 7여정 7이정표 그거를 묵상하는 겁니다. 묵상하고 힘을 얻고요. 일어나서 기지개 깍 펴면서 <laughs> 또 기도하고, 그죠? 물 먹으면서 777 기도하고요. 깊은 호흡을 하면서, 그죠? 우리 또 세수하면서, 또 우리 머리 감으면서, 또 로션 바르면서, <laughs> 그죠? 차 타고 오면서, 자전거 타고 오면서, 그죠? 계속 그 삶을 가지고 생활 속에서 24시 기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침에 우리가 조금 능력을 회복하는, 집중하는 기도하시고요. 낮에는, 그죠? 모든 만남, 사건, 일, 그죠? 뭐 듣는 것, 보는 것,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시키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밤에는 조금 말씀 확인, 그죠? 우리 강단 메시지를 깊이 깊이 듣고 묵상하면서 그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받았는데, 다 끝났는데 우리는 순례자의 길을 가고 있거든요. 지금 우리는 순례자의 길입니다. 여기가 우리 본향이 아니다고 성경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시 하룻밤 머물고 가는 순례자의 길을 가고 있거든요. 순례의 길을 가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도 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문제에 빠지지 말고 뭐 하면 되냐면 문제 속에서 답만 딱 붙잡으면 됩니다. 답을 발견하고, 갈등이 오면 절대 해결이 안 됩니다. 갈등이라는 것은 해결될 수 없는 겁니다. 그죠? 칡하고 등나무, 이거는 칡은 원래 등불나물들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감으면서 그렇게 성장을 한다더라고요. 그리고 등나무만은 왼쪽으로 이렇게 <laughs> 감으면서 이렇게 오기 때문에 그거를 등나무야 네가 왜 왼쪽으로 가냐 아무리 잔소리하고 해도 <laughs> 그건 안 되는 겁니다. 깨닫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리고 뭐 그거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죠? 뭐만 되면 되냐면 내가 갱신이 되면 되는 줄 저는 믿습니다. 그 속에서 내가 갱신돼야 될 부분만 계속 발견하고, 또 진짜 우리 집사람하고 사랑하지만 하나도 안 맞더라고요. 100가지 중에 한 하나만 맞아도 <laughs> 100가지 중에 100가지가 다 안 맞습니다. 그렇지만 사랑하거든요. 그죠? 그렇지만 이게 고치려고 하면 안 되더라고요. 잔소리하고 뭐 성경 돼 가지고도 막 이렇게 해봐도 안 돼. 깨닫게 해가지고 바꾸려고 하면 절대 안 돼요. 이해하면서 수용하면서 내가 바뀌면 되더라고요. 내가 바뀌고, 내가 이 부분이 내가 잘못된 것 수도 있다. 내가 바뀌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갈등 속에서는 절대 바꾸려고 하지 말고, 잔소리로 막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깨닫게 하려고 하지 말고 살리면 됩니다. 내가 갱신하면 되는 줄 저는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내가 바뀌어야 될 부분, 그것만 발견하면 되고요. 그럼 사단이 틈 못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위기 속에서 위기가 왔다, 이거는 내 인생 절호의 기회다. 그죠? 기회로 바꾸면 됩니다. 마게도냐로 갈 수 있는, 전 로마를 살릴 수 있는, 237 5천 종족 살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의 기회로 바꾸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는 다 받았습니다. 다 끝났고요. 모든 것 다 받았기 때문에, 그죠? 조금만 그리스도께서 40일 동안 주신, 그죠? 777의 내용을 가지고 24만 누려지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만 문제, 갈등, 위기, 그죠? 여기에 속지 않고 답을 얻고, 문제 속에서 답을, 갈등 속에서 내가 갱신되면 됩니다. 바꾸려 하면 절대 안 바뀝니다. 등나무는 절대 안 바뀝니다. 난 왼쪽으로 원래 돌아야 되는 사람으로 당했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등나무를 주셨기 때문에 내가 갱신되면 됩니다. 그리고 위기는 기회로, 그죠? 딱 붙잡으면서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237 5천 종족 땅끝까지 증거하는 증인으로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영원한 영혼의 응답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12가지 재앙 속에 사는 우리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견딜 수가 없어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상에서 다 끝내시고 이 생명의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증인으로 불러주시고 또 이 축복의 말씀들을 전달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들을 우리에게 주신 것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에 하나님 기쁨이 나의 기뻐하는 기쁨의 내용들이 바뀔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분하고 기뻐하고 행복하는 자리에 날마다 설 수 있도록 그 행복을 누리는 삶 집중 속에 또 이 어마어마한 그리스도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 여러 가지 문제와 갈등과 위기를 그 속에서 답을 찾고 갱신할 부분들을 찾고 하나님 또 기회로 만드는 중요한 응답이 있는 한 주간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이번 한 주간을 주님께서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